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자, 차를 구매를 하실 때 제가 보여드리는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뒷공간이 없어요. 맞죠? 뒷공간이 없는 차는 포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캡 갑니다. 일반 캡. 그 대신에 고리가 여덟 개로 적재함이 더 길어졌죠. 자, 이 뒷공간이 없어요. 보통 슈퍼캡이라죠. 이 뒷공간이 있는 차를 슈퍼캡 삼십 센티미터 더 있는 걸 슈퍼캡이라고 하는데, 요놈 없는 거는 일반 캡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 대신에 보시다시피 뒤쪽 공간은 부족하지만 적재함이 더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고래 갖고 보시면 되고요. 봉고쓰리는요, 표준캡, 킹캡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자, 요 차는 포터 투 일반 캡이고요. 팔사소 팔이사삼 차량이고요. 십칠 년형에 구만 팔천 킬로미터 탔고요. 수동 차량입니다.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요 차는요, 제가 리프팅해서 다 점검을 하니까 클러치 작업돼 있고요. 엔진 부분에 기름 새가지고 작업도 한번 해놨더라고요. 예, 저건 하체 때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사고 없기 때문에 교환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전면 썬팅 되어 있고요. 썬팅 다 되어 있고, 타이어 상태가 조금 안 좋은데 요거는 제가 오면 제 권한에 의해서 타이어 금액은 조금 빼드릴게요. 요거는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적재함도 깨끗하고요. 적재함 바닥도 되어 있습니다. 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자, 후방 감지기는 빠졌는 모델이다, 그죠? 자, 하체 부식 없고요. 홀이 일곱 개인지 여덟 개인지만 보시면은 킹, 어, 표준캡인지 슈퍼캡인지 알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예, 요래 보시면 돼요. 자, 트립 상태 괜찮고요. 파손 여부 없고요. 콘솔, 예, 서비스 매뉴얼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요거는. 자, 이대로 동봉해 놔놓고요. 예, 중앙 사물함도 예, 파손 여부 없고 잘 되고요. 자, 엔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엔진에 보면요, 제가 왜 수리를 한번 받았나, 이 액상 가스켓 발렸는 게 보면요, 이게 절대 제작사에서는 이래 안 합니다. 이건 한번 작업했어요. 기름이 샜던 한번 작업을 했을 겁니다. 예. 하체에 가서 제가 자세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고, 라디에이터 역시도 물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시트 깨끗하고요. 트림 여, 트립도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핸들도 깨끗하네요. 자, 수동차는 아시죠? 클러치를 밟고 시동 겁니다. 리모컨 키 있고요. 기아 잘 들어가요. 이거 클러치 작업되어 있기 때문에 기아 잘 들어갑니다. 열선 시트, 미러 열선 일 단 오디오, 에이비에스 브이디씨만 달려있는 모델이네요. 아, 블랙박스 이런 것도 없고, 요거는 나중에 사임 하나 다시면 될 듯해요. 자, 에어컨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네, 따뜻한 바람 전환 잘하고요. 엔진 출력 잘 나오고요. 자, 제가 계속해서 하체에 가서 제가 한번 설명 더 드려볼게요. 수리, 수리 내역이라든지 그런 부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하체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반캡 계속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뒤에 크레임 안 그리려고 밑에 다 보여드리잖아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장착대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솜털 다 살아있습니다. 여기 반대편 역시도 예, 동일 패턴의 타이어 여놨고요. 자, 중요한 부분 또 알려드려야 되죠. 판스프링 다섯 장짜리 들어가 있는데요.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기름 새는 부분도 없어요. 하체 부식도 상당히 양호하네요. 배기구 상태도 깨끗하고요. 당연히 반대편에도 판스프링 다섯 장짜리 들어가 있고요. 기름 새는 부분은 없고요. 파손 여부도 전혀 안 보입니다. 쇼바도 괜찮고요. 자, 뒷대호도 새는 부분 없어요. 조인트에서도 소리 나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야, 역시 대구에서 운행했는 차는 깨끗하네요. 배기구 부식 전혀 없고요. 미션 오일 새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자, 요거는 클러치 한번 작업했어요. 볼트 한번 풀어놓은 흔적이 보입니다. 예, 클러치 작업했습니다. 요 클러치도 말랑말랑하고요. 엔진 오일 역시도 묻어나는 부분 없습니다. 아, 이거는 에이에스 한번 받았는 듯 합니다. 기름이 새서. 예. 예, 볼트 한번, 이거 한번 풀어놓은 흔적이 나네요. 예. 요거는 뭐 기름 새가지고 작업을 했던 그럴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전륜 타이어가 조금, 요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다, 오시면 타이어 값은 조금 빼드리겠습니다. 예. 자, 라디에이터에도 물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새 겁니다. 새 거.
보시다시피 앞에 밖에서 손대는 흔적 전혀 없고요. 프레임 깨끗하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자, 저희가 왜 이렇게 자꾸 찍어드리냐 하면은 보시고 사셔야 돼요. 보시고 사셔야 안심이 되고요. 예. 외관만 보고 사시면은 요즘에 큰일 납니다. 전부 전자제어예요. 이런 데 보시면은 전부 스타터 모터, 이지알 모터, 이지알 밸브 이런 거 전부 전자제어이기 때문에 기름 묻어있고 이러면은 정말 안 좋은 부분들이거든요. 꼭 뭐 저희 집이 아니더라도 꼭 리프팅해서 하체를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